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까 만든 수제 아클들을 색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준비물은 방금 입힌 이 딱풀로, 어? 딱풀인가? 어, 딱풀로 한 거. 딱풀로 한 아이클레이, 수제 아이클레이. 그리고 이것은 어, 투명풀로 한 수제 아이클레이. 그리고 물감 아무 색이나 가능하고요. 이쑤시개. 이제 시작해보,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딱풀로 만든 거부터 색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입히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또 수제 아이클레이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 그냥 색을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뚜껑 빼서 이 물감을 쭉 넣은 다음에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 입혔고요. 약간, 아, 저처럼 이런 물감 쓰시는 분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건 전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지 않을게요. 잠시만요. 왜냐하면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음, 이렇게 살짝 색깔 연하게 나와요. 자, 일단은 음, 이거 딱, 아이, 이거 헷갈리네. 투명풀로 만든 아이, 수제 아이클레이도 색을 입혀보겠습니다. 여기서 눌러주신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쑤시개로 뱅글뱅글 돌리시고 퐁당 해주신 다음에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이 물감을 잘 섞어주세요. 얘가 살짝 굳어서인지 약간 아이클레이 효능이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사라진 것 같거든요. 진, 갑자기 그 뭐지? 진짜 천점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굳어서 그런가? 네, 뭐 일단은 이렇게 색을 입혀주시면 돼요. 얘가 지금 더, 얘를 지금 더 물감을 많이 넣어서 그런 건데 이렇게 좀 녹여주시면 다시 돼요. 이렇게. 네, 이것으로 수제 아이클레이 물감 색 입히는 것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어, 만약 만족스러우셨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만약에 좀 추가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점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고 가주세요. 어, <clears throat> 충고해주시는 건 감사한데 악플 달, 달는 건 좀 싫거든요. 음, 제가 지금 어쩔 수 없이 핸드폰 가까이 사는 거라 목소리가 좀 크게 들릴 수도 있고 좀 깨져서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 점은 미리 죄송하고요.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먼저 일단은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